여러분, 우리 교회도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필요해요. 그리고 그 바나바 같은 사람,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. 우리가 이 시간에 좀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하는데, 여러분, 사람을 세우는 그 바나바의 그 관계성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. 때로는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다퉜던 것처럼 뭐 의견이 안 맞을 수도 있고요, 부딪힐 수도 있어요. 또는 섭섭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중요한 건 나의 감정과 나의 자존심과 내 생각이 아니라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. 우리 교회 안에 또 같이 일을 할 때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힘든 게 있을 수도 있어요. 뭐 직분자들끼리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장로님들끼리, 권사님들끼리 안 맞을 수도 있고, 심지어는 목사인 저와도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또는 뭐 제가 말한 설교나 어떤 걸 하자라고 했을 때 섭섭하거나 왜 나는 빼고 얘기할까 이럴 수도 있어요. 여러분, 일단 용서를 하고 여러분 맘 상해하지 마세요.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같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얘기하실 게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서 얘기하시면 돼요. 네. 중요한 건 저와 여러분이 정말 바나바와 같이 바울과 같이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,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가는데 함께 동역하는 귀한 동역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. 우리 이 시간에 찬양 하나 하고 같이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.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복있는교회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우리 정말로 바울처럼 바나바처럼 정말 우리 교회에 필요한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 연합하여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, 우리의 간절한 그 마음과 소원이 온전히 하나님께 기도로 상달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우리 복있는 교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, 우리 모든 복있는 성도를 사랑하시는 하나님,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우리 귀한 직분자들 성도들 축복하시고, 하나님, 정말로 바나바처럼 바울처럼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.
하나님, 코로나를 겪으면서 교회마다 참 힘들어합니다. 우리 복있는교회도 참 많이 힘들어합니다. 주여, 다시 한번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다시 한번 성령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다시 한번 믿음의 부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들을 다시금 붙잡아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